평화를 빕니다. 안녕하세요. 안젤랍니다. 제가 지난번에 미스코리아 출신이자 배우인 이하늬 씨를 얘기했었죠. 이하늬 씨는 언젠가 방송에서 자신에게 건강한 영을 채우기 위해 기도와 묵상을 실천한다고 말했는데요. 정말 그 말에 공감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가 육체에 대한 건강 적신호가 오면 운동도 하고 좋은 음식도 먹고 하며 관리를 하는데 영은 관리를 소홀히 한다는 겁니다. 아파도 잘 티가 안 나고 결국 깊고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기죠. 그래서 이하늬 씨는 평소 성경 말씀을 소홀히 하지 않고 묵상을 꼭 한다고 합니다. 이하늬 씨를 보면서 몸매 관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영을 부지런히 갈고 닦고 있구나 느꼈어요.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죠. 육에서 태어난 것은 육이고 영에서 태어난 것은 영이다. 저희는 주님에 대한 영을 가득 채워야 합니다. 그런데 그거 아세요? 하느님의 믿음과 사랑을 내 영에 가득 채우는 순간 결국 나에게 기적이 온다는 사실을요. 매일매일 우리 복음 말씀 들으며 하느님 나라에 갈 수 있는 길을 닦도록 해요. 사월 이십구일 월요일, 시에나의 성녀 가타리나 동정학자 기념일. 오늘의 복음. 누구든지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지 않으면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리사이 가운데 니코데모라는 사람이 있었다. 그는 유다인들의 최고의회 의원이었다. 그 사람이 밤에 예수님께 와서 말하였다. 스승님, 저희는 스승님이 하느님에게서 오신 스승님이심을 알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함께 계시지 않으면 당신께서 일으키시는 그러한 표징들을 아무도 일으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위로부터 태어나지 않으면 하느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니코데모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이미 늙은 사람이 어떻게 또 태어날 수 있겠습니까? 어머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가 태어날 수야 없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지 않으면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육에서 태어난 것은 육이고 영에서 태어난 것은 영이다. 너희는 위로부터 태어나야 한다고 내가 말하였다고 놀라지 마라. 바람은 불고 싶은 대로 분다. 너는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에서 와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 영에서 태어난 이도 다 이와 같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오늘 복음은 예수님과 니코데모 간의 긴 대화로 시작합니다. 첫째 부분은 대체로 초대교회 교리교육의 문체와 어조를 보여줍니다. 니코데모는 솟아오르는 믿음에 대한 두려움과 애매함 속에서 밤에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는 믿음이 완전하지 못하여 많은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편안하고 차분하게 이야기해 주십니다. 성령으로 태어난다는 것은 존재를 바꾸는 결연한 변화를 나타냅니다. 누구든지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지 않으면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육에서 태어난 것은 육이고 영에서 태어난 것은 영이다. 혼자만 구원받으려는 생각을 떨치고 주님을 받아들이는 이들은 믿음을 통하여 하느님께 절대적으로 의존합니다. 우리는 세례로서 그리스도와 하나 되고 그분의 죽음과 묻힘, 그리고 새 생명 안에서 그분과 한 몸을 이룹니다. 육에서 태어난 것은 육이고 영에서 태어난 것은 영이다. 육에서 태어난 것은 육이고 영에서 태어난 것은 영이다. 육에서 태어난 것은 육이고 영에서 태어난 것은 영이다. 저의 몸에 영을 채워주시는 주님. 제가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하고 주님의 영을 부지런히 채울 수 있게 은총 내려주세요. 아멘. 평화를 빕니다.